아, 그, 이거, 여기?
뭐 남았지?
오케이, 오케이.
뭐 남았지?
Why would I exist if all ruins were the same? <laughs>
야!
연구 글레이 키트 남았네?
응? 키트 잘 나와요, 키트는. 두 개나 있으면서. 왜 있는지 모르겠지, 어쨌든. 두 개나 있어.
자, 글레이 키트가 어디서 나오는지.
Welcome. Are you searching for a new rune?
여기서 나오네. 인간의 상자. 아, 씨. 그냥 살까? 이벤트 상점에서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한데. 키트가 얼마야? 이백사십 원 미친. 얻어야 되네.
아니요, 금방 얻을 수 있어요. 얻을 수 있다고 했어. 금방 나온다고 했어. 아, 아, H님 금방 나온다고 했어. 아, 그, 어? 나 이거 눈 했는데 왜, 왜 호수가 안 줄어지지?
응?
Ruins await the seats to make them shine. Always.
안 줄어드는 이유가 아마 그것 때문이 아닐까요?
어? 안 했네? 아, 안 했는데? 뭐지? 응?
에너지 결정체 얻어야 돼요. 저희 그래서 아까부터 계속 얘기한 게 그거 얻으려고
어, 아니, 알게 결정이 있었어. 하나 있었는데 적용이 안 됐어. 뭐지?
계승자에다 박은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폭풍의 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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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르케 결정도 이미 쓰셨네.
어, 썼어, 방금.
아이고.
왜?
그거 유지 유지로 하셨어요, 설마?
반동이야 곤충 증가하는 거야, 이거? 어떤 거요?
아르케 결정.
네, 여기 했는데? 여기다 폭풍의 눈.
없잖아요, 지금 필요 조건에.
어, 아, 아까 썼어, 아까. 눈, 여기, 여기, 폭풍의 눈.
어디다 썼어요? 폭풍 룬에.
왜요? 왜? 반동이야 곤충 증가하는 거 쓰셨음? 아니야, 반동이 아니었어, 이거. 그, 아니, 아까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안 되는 거였어?
그러니까 그거 쓰려면은 본인이 그 뭐지? 본인 룬 중에 코스트가 높은 룬을 저 소켓 타입으로 넣어 가지고 줄여야 돼요, 그걸로.
나 그,
네, 이미 쓰셨으면은
어? 먹태, 아, 먹태했다, 이거.
그
먹태했다고.
이게 이게 그 문제가 뭐냐면은 저게 소켓 확장할 때 한 번 누르고 그 소켓 문양을 누른 다음에 적용을 하면은 경고가 하나가 떠요. 이걸 변경할 건지 유지할 건지.
응, 응.
근데 그 무시하고 그거를 유지한다고 하면은 그 아무것도 없는 상태, 문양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돌려버려요 그냥.
아, 뭐야, 무행이 없잖아.
네. 그래서 아마 지금 코스트가 모자란 걸 거예요.
아니, 코스가 그대로야 십삼인 거야. 아니, 원래 줄어들잖아요. 그거 쓰면?
아니 그니까 저게 엔피씨가 설명을 제대로 안 해줘요 저거를.
아, 그래요?
그러니까 실행을 하면은 그거를 실행을 하면은 그거를 변경을 할 건지 아니면은 그대로 유지할 건지 한번 물어봐요 동시에. 그걸 하면서.
그래요? 동시에 모은다고요?
예. 그 적용을 한다 하면은 그렇게 물어본 다음에 만약에 린다 님이 유지를 한다 하면은 아무것도 없는 걸로 돌려버려요 그냥 소모되면서.
<gasps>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돌아왔네.
예. 아무것도 없는 상태.
아, <laughs> 아,
제 생각에는 애들이 함부로 막 바꾸는 거 본인도 모르게 잘못 눌러 가지고 바꾸는 거 그거 막으려고 해 놓은 것 같거든요.
근데 없다니까.
그러니까 그거 한 번 날리면은 방어 미션 열심히 하셔야 돼요.
아, 아, 어. 아, 없다.
노가다 해야 돼요 노가다.
결산 눈은 이미 백 일이면 이미 있는 거야. 이거, 이거 결산 눈은 적용했음. 이거는 내가 폭풍의 눈 했다니까. 계열사 눈이야 상관없음. 날렸어 그냥. 날려버렸어. 웃고 있을 때 아니냐고. 내가 아 닌자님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해야지. 아, 왜지? 나 아직도 이해 못했어. 아이씨. 아 근데 이해는 하는데 설명을 했어? 설명은 내가 대...
설명을 했어요. 잠깐 보여줘요 그거.
아 그래요? 아씨 빨리 초기화 어떻게? 어 초기화 가능해요? 어떻게? 아 뭐 초기화 어떻게 해? 초기화 할 수가 없어 애초에. 그래, 초기화 눈은 있어야 <laughs> 초기화하지. 그거 주는 거야? 그거 돌려주나? 초기화하면?
뭘 초기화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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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기화할 수 없다니까. 나 없다니까. 아이템이 없다니까.
You can strengthen your abilities.
없어. 결정한 선매가 없어. <laughs> 근데 없다니까. 없는데 내가 결정한 선매가 없.
이미 쓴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아니, 초기화하면 없, 어, 괜찮은 거 아니야? 아예 없어, 아예 없어진대. 하늘날 날라가서 없어. 그니까, 와, 어, 이거 나오기 진짜 힘든데 그걸 날려버렸네. 음.
그래서 좀 저희가 노가다를 좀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laughs>
너무 끔찍하다.
그래서 사람들이 방어 미션 막 솔로로 돌리고 그러는 이유가 그거예요.
어, 어이없네.
어떻게든 그 삼 퍼센트짜리 그거 하나 먹어보려고.
와, 삼표 너무, 너무 심각한데요? 오늘, 오늘도 했어, 슬픔도 이거. 어? 이거. 여기 보면 이게 백일이어서 폭풍의 눈이 이어가지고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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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수선 윤회 하다가 하려고 하다가 폭풍을 많이 쓰니까 제가 없는 거야. 봐봐. 맞아. 아니 아니 저, 아, 진짜 어이없네 진짜. 아까워.
그래서 그거 처음에 굴릴 때 그 경고 뜨는 거 보고 기겁했어요.
이렇게.
바로 적용되는 줄 알았는데 기존으로 유지할 건지 바꿀 건지 그거 물어보는 거 보고.
음. 나 언, 어, 진짜, 저, 설- 설명을 뭐, 아, 나 대충 읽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어쨌든 아마 제가 볼 때는 마지막 한 이삼 일 남았을 때 아마 이벤트로 뿌리지 않을까.
음,
왜냐면은 노가다로 이미 이거 만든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 사람들은 캘리버가 롬님처럼 분명 남을 거예요.
음. 저도 칼리버 나와. 아, 그 캐릭터 하나 더 살 수 있음, 저.
봐봐, 이미 있어서, 이미 있다고, 이미 하려고 하다가 이미 있어가지고. 이거, 이거 할 때는 왜 안 그랬는데, 진짜.
아 안 나왔다. 아. 키트가 안 나왔어. 나한테 왜 이래.
원래 기준에 지족할까 말까, 아니요, 너무 코스트가 너무 낮아가지고, 어, 지금 업그레이드도 안 해가지고, 이 눈이 얘가 지금 막 사십칠이어도 너무 오버돼가지고, 폭풍의 눈에 해야지, 이제 폭풍의 눈에 했구만? 어, 내가 봐봐, 오십구여도 괜찮다고 했어.
아 한 번 더 해 보고 안 나오면
여기 그 폭풍의 눈 하자고 했어. 아, 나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아까 저 그때 처음에 할 때는 잘 됐더니, 코스트 많이 먹는 애라고 해가지고 내가, 코스트? 방어요? 아, 방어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아, 그래도, 아, 무기과 문양. 아, 그래도, 아, 어, 폭풍의 눈 해야겠네. 그래가지고, 폭풍의 눈에 간 것 같아. 이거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 지금 마우스에 고민하고 있음. 아, 아, 아니다. 폭풍의 눈 하자. 그래서 지금 폭풍의 눈을 보고 있어. 얘는 안 쓰니까 빼, 빼자고 했음. 그래서 내가, 아, 맞다. 그 무, 무기 폭풍의 공격력을 쓰지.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제, 이제 이거 하려고 지금 결정했어. 응, 결정했어. 마우스 결정했어. 그래서 이제 나가야 돼. 이거 기억해야 돼. 아, 이거 백 일, 아, 기억하면 이제, 이제서 이제 한다. 이제 눈 타입 가가지고 백일, 토끼 타입. 와, 눈 솔로지 선택한 후. 그, 어? 아, 뭐야? 아, 설명, 설명이 아예 안 나오는데? 뭐지? 설명이 아예 없는데? 이거 왜 어떻게 된 거지? 나 이해, <laughs> 안, 안 돼, 안 돼. 버그인가 봐. 버그인 것 같아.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맞잖아요. 이렇게. 어, 뭐지? 선택하는 초기 타입 이렇게 했네. 잠깐 안, 뭘 보여주는 거 없었는데? 어, 나, 아, 내가 그냥 넘겼나 보다. 뭐야, 아니, 아니, 아, 없었음. 없었는데? 이상하다. 나 껐다 켤까? 아니, 한 번만 보고. 아, 아닌 것 같아, 보니까.
<laughs> 없어. 없다고. 아니, 뭐 한 거 없었는데 뭐 없다고. 아, 버그인가 봐, 버그. 아, 나, 아니, 나, 아니, 이거 뭔가 버그 있으면 나갔다 오면 괜찮은데, 그치? 있어. 별게 없어. 그, 경고 같은 거 안 떴는데. 내가 다시 봐도, 다시 봐도, 어? 두 번 봐도. 어?
봐 봐요 다시. 아우 뭐라고 떴는지 못 봤는데 지금 테스트하느라고.
아, 없어. 아예 뭐 뜨는 거 없어. 없어. 아예 없어. 내가 그 디오가기 눌러가지고 이게 스킵이 됐나 봐요. 아이, 그, 아이, 됐어. 에이, 안 되겠네. 아이, 됐어. 아이, 없어, 없어, 없어. 내가 봤는데 아무것도 없어. 내가 그냥 클릭하고 끝났어. 없어, 없어. 아예 껐다 켜도 안 되는 거 보니까 아예 없어지는 거예요. 아예 없어졌어. 없어, 없어. 아까, 그, 아, 아, 아까 그, 보면 없음.
잠깐 킹 십오 기 잠깐 봐야 될 듯. 몇 분 전에 하셨어요? 정확히?
거의 끝에, 거의 끝에. 아, 언제면. 아, 이거 내가 다시 보기도 있어서.
십이 분 사십이 초. 있네, 여기 있네.
아, 이때 없었구나. 아, 그거 내가 전에 설명하고 있어. 내가 계속 보고 있었어. 아, 아, 왜 그렇지? 생각함. 아, 아무것도 안 떴어. 아, 내가 이해식, 이해식기 눌러서 그런가? 스킵 되나?
적용 누르고 이에스씨 누르면 스킵되긴 해요.
아, 그 스킵 됐나 보다. 이에스씨 눌렀더니 그 경고가 안 뜨고 그냥 이에스씨, 아, 나, 나, 어, 눌러, 결정하, 누르고, 그
그러네.
스킵 됐음. 그래서.
경고창 떠야 되는데 그냥 이에스씨.
아니, 경고창 이렇게 늦게 뜨는 거야? 이거 이에스씨 누르면 없어지네. 아, 천천히 눌러야 돼, 이제.
원래 저는 저 저거 이펙트 나올 때까지 저는 그냥 기다렸거든요 저는 그냥.
음. 나 문양 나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아가지고. 에이, 날아가는 것도 웃기구만. 지금, 지금 고민하고 있어. 모르겠다. 에이. 스킵됐어, 스킵됐어.
네 보
어쨌든 스킵, 아예 그냥 스킵 되어가지고 먹, 먹혀버렸어.
음. 음. 아니, 와, 이거 지, 지켜질 줄 몰랐어. 나 적용했으니까 그때도 그래서 권고창 안 떴는데, 그때 처음에 할 때. 그 케이스 할 때. 안 떴는데.
캐릭터는 경고창이 안 떠요.
아, 그래요? 아, 진짜 이거, 아, 모르겠다. 아, 네.
오로지 룬 토켄만 그 무늬 무늬 변경할 때만.
안 돼. 강화할 수 있었는데. 그 레벨 코스트 십삼인데 공격력이 엄청 높은데 그거 좀 눌려놔야 좋은데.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이제 자야겠다. 안 되겠다. 끝났다. 저는 이, 예. 레인이 나오셨어요? 키트?
아니요. 이제 두 번째 돌고 있어요.
아, 아, 금방, 아, 금방 나오는데.
이거 이 안 나올 때는 더럽게 안 나와요 이거.
음, 맞아. 키트도 주는 거 없어, 못 줘가지고. 그거 하고 주무시러 가시겠네. 그거 나올 때까지. 아, 아, 너무 슬프다. 아, 네.
이거 하고 자러 갈 것 같긴 한데.
네, 네. 자야겠
근데 과연 이게 나올지도 의문임 지금.
안 나오면 내일, 아, 내일, 내일도, 아니, 오늘이구나. 어쨌든, 어, 한 저녁에 하면 되니까. 그, 그, 그 시간 제한이 없는 것 같아 보니까. 왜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뭐가, 아니, 근데, 뭐, 뭐지? 그, 베타여서 그런 거지. 베, 베타여가지고 그냥 시간 제한 없었나 봐요. 원래 있나 봐요. 정치 출신은. 이 시간이 있으면 진짜 팍팍하다.
나왔다.
아, 웃겨. 이제 잘 가시면 되겠다.
와 씨.
연구하고. 축하드려요.
마지막에 나왔다. 와.
쭉쭉쭉쭉.
돌려놓고 자러 가야지. 아 씨.
아, 네, 주무세요.
아.
저도, 저도 이제 잘 가겠습니다.
이제 글레이 만들 수 있다.
가보게, 가, 가볼게요.
들어가세요.
아, 진짜 짜증나. <laughs> 진짜 짜증나. 진짜. 아, 아, 현기증 나네. 아, 적응할 때까지 봐야 되구나. 아, 일찍 눌러서 경고창이 안 뜨고 왜 경고창이 뜨지 않았는데. 와, 아니, 튜토리얼 때는, 아니, 그냥 적용시켜놓고, 와, 진짜 이거 바로 적용이 되는 줄 알았는데, 경고창 떠가지고, 이 없애는 기능이 있는지 몰랐지. 아, 모르겠다. H님도 얼른 주무시고, 다들, 아, 주무시면 안 되고, 아침이구나. 응, 다들 하이, 다들, 네, 다음에 봐요. 빠빠용. 빠이용.